안녕하세요, 이안입니다. 오늘은 연애남매 5화 바로 봐볼게요. 아, 데이트하기 너무 설레는 날씨다. 지원 용우 한옥 카페 물레 왔습니다. 이리 오너라.
초코 맛을 원래 제일 좋아해요?
요거트랑
응.
어? 나돈데.
요거트. 아이스크림은 무슨 맛 먹어요?
플레인이나 바닐라.
나돈데.
민트 초코.
어, 나돈데. 나도 베라 가면 무조건 민초 먹는 것 같은데.
동물 좋아해요?
거의 인터뷰 아니에요 지금 지원씨?
고양이랑
보면은 초아랑 데이트할 때 용우가 리드를 했거든요.
블랙 캣 느낌?
대화를 계속 질문을 하고. 용우씨 이 데이트 끝나면 무조건 초아한테 한 140% 갈 것 같은데.
약간 그런 편안함을 느끼나 봐.
철현과 세승 둘 있다. 야, 철현은 앵글이 구려 그냥 모델 같네.
천천히 걸을까?
오? 저런 거 괜찮다.
힘들어요. 저 엄청 빠른데.
일부러 내가 천천히 걸으면서 철현씨 또 하나 배웁니다.
네. 진짜 너무 이쁜데?
뭐가 예쁜 건데? 풍경 이쁜 거야? 세승 이쁜 거야? 철현아, 말 똑바로 하자.
아, 근데 여기가 너무 따뜻해.
철현아, 터치 왜 이래? 딱 올려놨다가 바로 빼잖아요. 부담스럽지 않게. 잠깐만. 가보자. 와, 제부도에 저런 케이블카가 있다고? 왜 나는 아직까지도 몰랐지? 와! 야, 저건 타볼만 하다. 너무 재밌겠다, 케이블카. 여기서 제부도까지 얼마나 걸리지?
재밌어.
2시간밖에 안 걸리네? 가깝네요, 여러분.
안 무서워요?
에이, 이 정도쯤이야.
생각보다 너무 흔들리는 거 아닙니까? 야, 저 무서운, 난 못하겠다.
어렵지 않아요.
왜 이런 케이블카를 보니까 계속 곽튜브님이 떠오르는지 모르겠네요. 둘이 되게 붙어있다.
아, 걔는 핑크요.
그냥 핑크?
성은 핫, 성은 핫.
무슨
어떻게 저런 재치를. 아, 용우 형. 쪽지를 쓰기 시작하는 세승.
노는 거 보고 싶었는데 못 봐서 방에다가 두려고 했거든요.
정섭한테 편지 쓰는 거야?
내가 이렇게 갑자기 훅 표현해버리기에
급한 것 같아요.
단발적.
하지마, 하지마. 괜히 정섭이 어깨 이만해져가지고 기고만장할 수 있으니까 잘했어, 잘했어. 긴장감을 줘야 돼. 자, 세승 정섭 데이트 출발합니다.
조금 늦은 이유가 있거든.
응.
아, 또 뭐 준비했어? 정섭이? 아, 우리 정섭 선생님 스킬 나옵니다.
세승님이랑 분위기가 잘 어울리는 향으로 세승님이랑 얘기를 하고 싶은데 약간 철현님이 지켜봐. <laughs> 나 어느 순간부터 내 눈을 밟.
응.
와, 정섭이 진짜 눈치 빠르다. 난 이때까지 정섭이가 연애 경험이 많아서 센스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근데 이거
사람에 대한 파악하는 게 엄청 빠른 사람 같아요.
오늘 뭐 했어?
그 동네 산책 갔어.
세승이 지금 위기입니다.
오늘 몇 시에 나갔어? <laughs> 말을 돌렸거든요.
지금 말 돌렸는데 과연 성공할까요?
쯤에 누구랑 갔다 왔어?
와,
철현님.
아,
역시 정섭이 눈치까지 못 빠져나가. 이거 말 돌리는 거 느낌 오거든요. 아, 차라리 먼저 밝히지.
오케이, 둘이서?
<laughs>
근데 둘밖에 없었어, 집에.
다 없었구나.
결국에 하고 갔었던 것 같아.
좀 기분 나쁘네.
하늘이 예뻐서 예뻤어.
정섭이 캐스팅 잘했습니다, 여러분. 카드까지 썼다고 정섭이?
세승님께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잘 써주세요.
심지어 글씨도 너무 못 써서 귀여워.
철현님이 먼저 갔다 오자고 한 거야?
<laughs> 끝나지 않았어. 그래, 좋아 좋아, 가보자.
근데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저런 식으로 나오면은 너무 귀엽고 날 좋아하는구나.
아니야, 근데 세승이 성격엔 불편할 것 같아.
이런
계속 죄책감 들 것 같고, 약간 취조하는 느낌이긴 해요.
가장 이상적인. 약간 이러니까. 진짜 건강.
나도 근데 사실 어제 비슷한 거를 느꼈어.
이게 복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승과 정섭의 엄청난 갈등이 시작될 것 같은 느낌?
나도 맞아.
아, 둘이 뭔가 소리 지르고 싸울 것 같은데 나중에.
그 목마르다 언덕 그 갔다 온 것처럼.
그만해라! 너 그러다 얼굴에 와인 맞아.
아, 미안. 아, 진짜 미안.
아, 그거 질투예요, 정섭님.
진짜 아니야.
진짜 맞아.
진짜 근데 진짜 아니야.
진짜 맞아.
아, 나 진짜 아닌데.
진짜 맞는데. 자, 재형 주연 데이트 나갑니다.
들어오자마자 재영님이 제일 눈에 띄었어요.
뭐야.
잘생기죠?
야, 저렇게 칭찬한다고? 훅 들어온다고? 너무 좋은데?
20대 초반 아니셨어요?
저요? 저 10대예요.
와, 씨. 일단 지원님 드립 던지는 게 용우 씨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아, 회사에서 이제 인간으로 그러고 있어요.
근데 재형은 한수 위야. 더 이상한 게 날라와. 출연진들이 너무 맛있는 걸 먹어서 저도 질 수 없다. 그래서 이제 짜파게티를 끓여왔습니다. 제가 이런 거 좋아해요. 흰 옷 입고 짜파게티 먹는 그 긴장감.
진짜 잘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잘 어울린다.
어울리는데? 나는 그러면 수영했어.
나도 있는데. 세승아, 나도 잘 어울려?
왜 지적이지? 나도.
나도. 이거 어때? 잘 어울려?
그리고 잘 나왔다.
왜 이렇게 많이 쳐다봐.
아, 세승이 또 바라본다.
진짜
미안해.
Fall in love다, fall in love.
부담스러워하는 뉘앙스 아니었어요?
지금 정섭도 좋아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남자들이 저런 거 부담스러우면 창밖을 보지.
왜 이렇게 사람을 빤히 보냐고.
잘하는 사람이 먼저 해야죠.
와, 시작을 얀을 부른다고? 저거 보통 목 풀리고 한 10분 남았을 때 부르는 거 아니에요?
자기를 위한 노래와 상대방을 위한 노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저거 지금 자기
근데 이거 진짜 자기 위해.
<laughs> 그냥 자기 스트레스 풀고 놀고 싶어서 부른 노래야.
여기 온 의미를
노래방에서 저렇게 노래하는데 옆에서 같이 부르면 짜증나는데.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
되게 맑고 정직하게
노래방 가는데 옆에서 계속 화음 넣는 사람. 진짜 마이크로 한데.
첫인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이 계신가요?
<laughs> 어머니 잘하신다.
너 말고도 다 긴장하고 있지. 네가 너무 긴장한 상태에 있으면 상대를 너무 너무 듣지.
야, 갑자기 축구 감독님이 연락 와서 어떻게 뛰라고 코칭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초아이.
좋아하는 알죠?
초아와 지원님 드디어 인사를 나누네요. 너희 둘은 같은 남자를 좋아하고 있단다. 한편 분주해 보이는 세승. 아, 오늘 감동받아가지고 아까 쓴 거 준다.
지금 쓴 거 아니다.
믿을게요.
믿을게요.
이거 뭐 진짜?
성시경인 줄. 약간 그 중고등학교 때 좋아하던
그래야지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안 돼요.
사람한테 가서 쪽지 주고 가는 것 같다. 그 복도 계단에서.
재밌었어요? 어디 갔다 왔어요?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나?
질투날 수도 있잖아요. <laughs>
정섭이 플러팅한다 지금.
오늘도 바쁘셨잖아요.
응.
그게 좀 아쉬워서.
응.
아쉬워요.
정섭아. 야, 정섭이 저렇게 flirting하는 거 세상에 봐야 되는데.
내일 뭐 하실?
처음으로
아, 네, 아, 내일.
야, 정섭아, 너무 뚝딱이는 거 아니냐?
처음으로 집에 하루 종일.
아, 진짜 너무.
입주 6일차 당신의 마음을 설레게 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전날보다 고민을 더 했습니다.
그지? 오늘 솔직히 데이트했는데 안 보낼 수 없거든.
저한테는 또 되게 행복한 순간이었어요.
근데 보내고 싶은 건 초아거든.
제 마음이
정섭이 왔어요. 오늘 하루 종일 멋있었어요. 다음이 또 기대돼요.
세승님?
통과 통과. 용우님 추운데 고생했어요. 재밌는 고생. 오늘은 푹 자. 오, 용 하나 더 왔어요. 잘 자용. 너무 귀엽다. 잘 자용. 야, 이거 안 보내면 대박인데, 용우. 자, 문자 과연 누구한테 왔을까요?
아니, 지원한테 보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초아한테 보냈을 것 같아. 설렘이 없었다고. 그렇지! 오늘도 수고했어요. 내일은 내가 늦잠 예약. 초인종 울렸어.
1박 2일 강원도로 여행을 갑니다.
와우! 자, 강원도 악기 나오나요?
이게 어떻게 가자는 거지?
기대합니다.
큐피드 데이트와 따르릉 랜덤 데이트의 상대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와! 너무 똑똑해! Good job! 야, 이런 정섭이가 마음 놓고 초아 고를 수 있지. 아주 좋았어. 야, 지금 왜냐면 큐피드 데이트 뭐 다른 지금 계속 같은 사람만 되니까 판을 엎으려 그러는구나. 야, 강원도 악기 나온다. 100% 나온다. 역시 재형 my way. 첫 번째 데이트 신청자. 야, 다 초아한테 몰리는 거 아니야? 남자끼리 밥 먹을 때 다 초아 얘기했었잖아요. 아, 재형이 초아 골랐어. 그럴 줄 알았어. 자, 세 번째 정섭입니다. 아, 무조건 초아지. 이거 안 보고 넘어갑니다. 자, 마지막 철현입니다. 철현은 세승하겠죠?
다시 듣기라고 말해주세요.
철현
다시 듣기. 다시 듣기.
<laughs> 지원을 선택했다고 철현?
왜 그 사람?
자, 2층에 홀로 있는 초아입니다. 정섭이 다가오네요.
그러면 한잔 할까요? 일을 좀 해야 돼요.
정러팅, 정러팅.
제 일. 헬스장 한번 가실래요?
헬러팅.
무슨, 아, 근데 운동
아, 정섭이 진짜 초아 앞에서 완전 이게
좋아해요.
진짜요?
안 돌아간다, 머리가.
진짜 자세도 되게 웃겨요.
정섭에게 편안한 연애는 세승이고 이 마음이 떨리고 약간 불편한 연애는 초아인 거야.
<laughs> 그래갖고 계속 보게 되고.
비밀의 방이 열렸습니다.
지목받은 사람의 혈육이 대화를 통해 데이트를 최종 결정하게 됩니다.
와, 면접 보는 거야? 자, 매형 판독기 철현입니다. 재형이 입장.
재영아, 잘 잤어?
잘 잤어.
야, 이거 섬뜩하다.
재영아, 너는 나랑 비슷한 게 참 많구나.
아, 너도 그러니?
야, 공감을 이끌어내서 이제 마음을 열고 있어요. 자, 정섭님 입장입니다.
어떤 스타일 남자 좋아해?
와, 역질문을 한다고?
저는 제가 질문한다고 생각했는데
정섭 역시 보통 내기가 아니야.
다정한 사람을 좋아하는지 말을 이쁘게 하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했어요. 초아니가 너무 잘 어울리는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야, 정섭이 너무 빠져있는데요, 초아한테?
그게 약간 진짜 모습인 것 같고 그렇게 하려고
대화도 안 하는데 이 정도 빠져있으면 이건 게임 들어가면 KO야.
맛있는 커피를 전문으로 하는 데를 데려가도 좋을 것 같다.
이게 어느 순간 면접이 아니라 그냥 도와주는 큐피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철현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맛있는 커피집 강원도 데이트 때 갈 수 있을 것
비밀의 방 면접이 종료되었습니다. 데이트 면접 결과를 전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laughs> 용우 이해 못함.
저희는 일단 우리는 조금 가만히 있어보죠.
용우야, 철현은 알고 있어.
진짜 처음으로 철현님과의 교감이 끊겼었어요.
와, 역시 철현은 정섭을 선택했습니다.
초아님과의 데이트가 성사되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아, 정섭이 너무 좋아한다. 입 찢어지네. 콧구멍 벌렁벌렁거리고 아주 신났는데요? 자, 용우 들어왔어요. 전화 받으러.
오늘 당신의 모습 너무 멋집니다.
스팸 전화를 잘못 받았나 봐요.
자, 재형은 면접을 또 봐야 돼요.
당신의 데이트를 응원합니다.
쉿, 지금 문자는 비밀입니다. 몰래 보세요. 지원님의 혈육이 비밀의 방에서 당신을 기다립니다. 야, 드디어 맥이 등장이다. 게임에 온 것을 환영한다.
지원이 왜 선택했어? 지원이 삼겹살 좋아하거든.
나 삼겹살 진짜 좋아하는데 나 삼겹살 진짜 잘 구워. 나 고기 되게 잘 구워.
삼겹살 얘기에 재형이 그냥 신났어요. <laughs> 자, 재형과 대화 중에 지원의 혈육은 누구일까요? 야, 안 보여준다고? 이렇게 끝낸다고? 아니지?
찐빵 좋아하시나요?
아, 열받아. 씨. 어쨌든 이렇게 연애남매 5화를 다 봤는데, 아, 오늘 편은 그냥 강원도 여행이 진짜 재밌을 것 같긴 해요. 그거를 위한 약간 폭풍 전야였다. 자, 그럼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볼게요.